안녕하세요 해피님들. 드디어 저희가 어, 선물 같은 협찬을 받았습니다. 저번에 기억하시죠? 저번에 타이어가 고장이 났었는데 그거를 어 고장이 나서 에어카라바 히트 시장님한테 연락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더 어, 좋은 바퀴를 무료로 보내주셨거든요. 그럼 오늘은 이거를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반이 타이어가 다 마모됐죠. 일단은 내 쪽을 전부 다 고정을 시키고요. 거치 고정을 시킨 다음에 다음 번에는 이런 불상사가 없도록 조심하긴 해야 될것 같아요. 최대한 좀 조심해가지고. 이런 애들이 다할 수가 없도록. 그리고 보시면은 이 벤치. 벤치같다가 핀을 꺾어주면 되거든요. 딱 보는 순간 그렇게 어렵지는 않겠더라고요. 혹시라도 다, 뭐 다른 카라반이 있든 뭐 하든 간단한 거는 이렇게 부품만 뭐 보내달라고 해서 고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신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빼주시고, 심하게 나왔지 정말 좀 아찔했습니다. 이번에 컵. 이게 좀더 이게 좀더 좋은 걸로 주문하셨다고 하더라고요. 확실히 봐도, So toxic, can't get enough Oh, I'll go and say it like a mantra You know what you want, do ya? Oh, hell no, I won't play the monster No matter what you tell yourself I should have known that we could We could never be friends you just thought we could, but we could never be friends. We could never be friends. We could never be friends. We could never, we could never, we could never be friends. You feel a type of way, well, that's fantastic. Nothing, not something, and now it's trusted. Don't tell your friends, we're so done. It never ends, you have having fun. Ooh, ooh, go and say it like the mantra. You know what you wanna do, your 조금 이거는 조금 안쪽으로 더 들어가 있고, 이거는 좀더 바깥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살짝 개조를 했어요. 조금 뻑뻑한 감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거보다 훨씬 낫거든요. 나중에는 이봉 자체를 조금 새로 절단을 해가지고, 길게 해가지고, 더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다시 만들어 봐야 될것 같습니다. 오늘은, 오늘도 또, 또 정박지를 찾아서 또 출발할 계획이라서 좀 급하게 좀 수리를 했거든요. 다음번에는 더 정확하게 깔끔하게 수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제이코 해피해피!